왔어.
많이 왔다, 많이 왔어. 이야, 이거 내가 나오니까 다들 왜 나왔지?
바글바글하네 아주.
뭐 이런 생각 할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 이국주 형님이랑 떨어진 지가 코너 안 한 지가 오래됐는데 아직도 막 지식인에 막 이상한 글이 올려.
어. 오래됐지. 뭐.
아, 이런 글을 사람들이 자꾸 왜 올리는 거야? 자꾸 이런 걸 왜 올리는 거야?
뭐야.
기분 나쁘게. 이국주랑 이상준이랑 결혼했나요? 안영미 몰아내고 둘이서 또 코너 하는 것 같아. 둘이 한 50년 동안 같이 산 부부 같아요.
<laughs>
다 아는 거를 왜 달고 있는 거야 이거를.
어허, 이것들 진짜 아주 지금 오늘 비도 오고 해가지고 기분이 꿀꿀해가지고 이런 것 같아. 어? 아 그래, 지금 밖에 비 오는데 알아? 몰라? 에헤이, 이거 딱 보니까 저 우산도 하나도 안 챙겼겠구만. 이거 우산 있어? 이것들이 진짜 사내들이 가방에 우산을 딱 하나씩 챙겨 다녀. 그 젠틀맨 소리를 듣지. 자, 우산 없는 사내들 손 들어봐. 에헤이, 야, 안 되겠다. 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하나, 둘, 셋. 앞에 셋. 자, 연예인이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 자, 그래. 자, 이 우산 줬으니까 지금 펼치지 말고 나중에 집에 갈 때 딱 쓰라. 알았나? 어? 자, 우리 형님 나오시자!
나랑 결혼하고 싶은 머스마들 많이 왔냐? 이죠? 아 진짜.
뭐야?
무대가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따라와, 따라와.
따라가겠습니다 형님. 예.
나는 전 세계 국밥을 유통하는 유통이다. 어.
나오셨습니까? 형님!
<laughs>
예, 보십시오. 야, 사내들이 형님이랑 결혼하고 싶었고 엄청 왔어.
보자, 보자.
이 중에 한 명만 딱 고르시면 됩니다.
야, 근데 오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왜요?
지금 비가 엄청 온다. 지금 엄청 와.
그러니까 밖에 비 온다니까.
와. 아, 나 우산 다 갖고 왔네 진짜. 야, 규진이, 너 우산 있어?
예? 아니, 우산 없는데.
없어?
예.
아, 나는 말이야 있잖아, 남자가 센스가 있어가지고 아 오늘 비 오겠다 싶어가지고 우산 챙기는 남자, 그런 사람이 나는 내 이상형이거든. 아, 나 진짜 정말.
형님!
왜?
여기에 우산 가지고 있는 사내가 딱 3명이 있습니다.
야, 그래?
3명이나 있어요, 3명!
야, 근데 너 알잖아, 나 아무 우산 안 쓰는 거.
에이, 제가 또 형님 스타일 알지 않습니까?
아이 진짜. 뭐.
제가 이 3명의 우산 중에 딱 한 우산에다가 우산살 끝에다 과자나 사탕을 매달아놨어. 아직 보지 마!
어머 세상에!
아직 보지 마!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자, 아까 우산 받은 3명 일어나.
<laughs> 어머 세상에.
아, 왜 웃으십니까? 뭐야?
야, 혼자 다른 코너 하지 말라고, 씨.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진짜.
왜 무대가 자꾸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나 가만히 있을게.
<laughs>
자, 그래, 아까 우산 받은 3명 서희 일어나봐.
어, 그래서 누구? 어디? 나 아무 우산 좋아하진 않아.
자, 하나, 둘, 서희.
어.
자, 이 우산 3개 중에 딱 하나에 과자가 달려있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핀다. 자, 하나, 둘, 셋.
누구야, 누구?
자, 피고 들어.
당첨! 이따 같이 가요. 응, 가 있어요. 응? 기분이 아니 안 좋네요. <laughs> 어디 내려가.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이게
오늘 막 다 와 이라노 이거.
야, 관종이야?
우리 형님 꼬실라고 이게 진짜.
우산 갖고 다니고.
그러니까.
매력 있네. 너넨 뭔데? 표정 뭐야? 신났어 지금?
웃고 있으면 어떡해 지금? 친구가 지금 지옥불에 떨어졌는데 지금.
야, 이씨. 그럼 내가 지금 지옥불이란 얘기야?
뚝불에 떨어졌는데 지금.
야, 이씨.
배불
아이!
뚝불.
그만 안 해, 이 자식이. 애드립 치는 거 봤지?
아, 근데 좀 인정.
이런 상황에서 애드립 치는 거 봐봐. 나 이상준 애드립에 내가 그냥 프로포즈 해버렸잖아. 상준아 사랑한대. 상준아 나랑 아, 나 못하겠다 진짜. 아, 예. 오늘은 이거 못하겠다 진짜.
네 형님, 저도 형님 이상형 아닙니다.
아, 가만 있어.
저도 안 해요. 저도 안 해요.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나 너무 속상하다 쟤 때문에 진짜.
지금 상지도 그렇고 이 친구들도 그렇고 형님의 진정한 매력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까?
좀 알려줘라 진짜.
에? 자, 다들 잘 들어라. 내가 지금부터 우리 형님의 매력 포인트를 알려줄게.
아,
우리 형님은 에빼시다.
에빼시!
에빼시 뭔지 아나? 애교 빼면 시체 아니다. 에빼시
에,
애지간히 먹는다.
빼,
빼도 씹어 먹는다.
시,
치어 터진 것도 먹는다.
그렇지.
이게 바로 우리 형님이다.
에빼시 중요하지. 에빼시 중요해.
그래, 우리 형님은 매력이 이것뿐만이 아니야.
그렇지.
우리 형님이 삐지고 화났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겠다. 우리 형님이 화났을 때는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닥 해라.
맞아.
아무거나 입에 넣어라.
<laughs>
다 닥치는 대로 넣어줘라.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 정도껏 해야지. 닥치는 대로 뭘 입에 넣어.
야, 웃어? 저 사람이 코끼리한테 맞았는데,
미쳤나 진짜. 야, 이씨.
초록색 코끼리한테 맞았는데
나 진짜 정말. 와, 봤지? 어떻게든 살리려고 노력하는 거 봤지?
아, 근데 이거는 인정, 진짜로.
야, 나는 이 상준이 이 센스에 내가 진짜 프로포즈 할 뻔했잖아. 아, 이상준 사랑한대.
아니야.
야,
이상준 사랑.
<laughs> 왜요?
이번 주는 이거 빼자. 이 구다리 빼자. 이거 못 해먹겠다 진짜. 난.
근데 나도 아줌마가 아니야. 왜냐면 아 형님, 나도 형님이 아니야.
아줌마 갑자기 형님이다 아줌마라니.
나도 취향이 있고 나도 이상형이 있는 거니까.
진짜. 아 그래. 아 해봐 해봐 해봐. 무슨 취향인데 무슨 취향인데.
예. 저도 이제 결혼을 할 거면은 여성분이 내가 개구쟁이니까 조금 여리고 막 깜짝깜짝 놀래고 이런 분들이 나도 이상형이 한 거지. 예.
그럴 수 있지. 아무래도 여자니까.
너 놀랬어?
너
<laughs> 휴대폰도 놓쳤어.
놀랬어? 내가 봤어? 너 일부러 나 만나려고 오버해서 막
어? 휴대폰 떨쳤어.
이렇게 하는 거 내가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맞지? 너 맨날 나랑 살면서 일어나가지고 내 생활 보면서 살 수 있어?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봐봐. 또 놀랬어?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내 여보리 만나는 거 오늘도 운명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니야. 원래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번호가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서 뽑았는데 오늘은 그런 말 있잖아요. 어른들 말은 틀린 적이 없다. 틀린 말이 없다. 그죠? 엄마한테 전화할게요, 제가. 오늘
진짜 어머님이네.
어머니는
왜?
엄마 지금 나랑 결혼하고 싶어서 안 달란 남자들이 굉장히 많거든?
어, 왜? 왜? 어, <laughs> 그래?
여기서 <laughs> 엄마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 사나 봐. 1번부터 250번 중에 엄마가 마음에 드는 숫자를 하나 생각해봐.
응, 응, 응.
자, 하나, 둘, 셋.
44번!
44번.
응, 44번.
44번. 엄마! 여보리 찾았어!
어디 어디 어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먹고.
아니야.
왜?
아저씨, 뭐 싸우러 나와요?
잠깐만.
오, 잠깐만.
엄마!
어, 왜?
엄마 연상 돼? 나 연상 돼?
연상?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엄마 근데 사위로 이상준은 어때?
엄마 안녕하세요.
아우야, 그래도 2세는 생각해야지.
미쳤나봐. 미쳤나봐. 혹시 모를 미래의 여보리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문경환입니다.
아, 문경환님. 잠깐만. 아니 원래 말을 내려놔야 되는데 잠깐만.
어떻게 했대?
아, 연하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나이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쉬운 초반.
예? 그럼 누구랑 같이 오신 거예요?
제 딸.
뭐야, 되는 일이 없네.
야. 야, 엄마한테 전화해봐.
<laughs> 잠깐만.
이세가 나와 있다고 얘기해. 엄마한테 얘기해, 이세가. 야! <laughs> 확인만 받으면 돼.
야, 이게 족보가 좀 이상해지는데 지금 여기 지금 아빠 여기 올라왔는데 괜찮아요?
그래요.
새 엄마가 될 수도 있는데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엄지를 했다고.
밥 안 줄 수도 있는데 혼자 다 먹어서.
<laughs> 아니, 우선 따님이 오케이 했으니까 근데 올라왔다고 바로 나의 여보리가 되는 게 아니고
괜찮아? 한참 클 나이인데.
그렇지, 그렇지.
제가 말을 좀 편하게 좀 놔도 되죠, 제가?
네.
이게 컨셉이니까. 네. 아이 귀여워 이렇게 시작. 아, 미치겠다. 아우, 내 여보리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자, 그러면은 테스트를 해가지고
예.
오케이.
저의 이상형에 맞으면은 이제 내가 너의 새엄마가 되는 거야. 알겠지?
아,
와, 지금 이렇게 됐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야.
저의 이상형은 아, 음악 감독이 진짜 이렇게 할 거야 정말? 아, 나 진짜 정말. 아무튼 가볼게요. 자, 저의 이상형은 외모는 아이돌이 아닌데 아이돌처럼 입고 다니는 스타일 나 완전 싫어해.
싫어, 싫어.
차라리 평범한 게 낫지. 외모가 아이돌이 아닌데 지가 아이돌처럼 입고 다니는 애들 있잖아. 난 그런 애들은 좀 부담스러워. 막 그 무대 의상 있잖아. 막 반딱반딱한 거. 근데 우리 경환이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목폴라 잘 어울리나. 그 정도는 괜찮거든. 근데 막 무대 의상 입고 이러면은 나 너무 싫은데. <laughs> 잠깐만. 야, 경환이. <laughs> 경환이. 아니,
<laughs> 야, 옛날 아이돌이잖아.
아니, 근데 경환. 야, 근데 경환이 막상 이렇게 입으니까 귀엽네. 그지? 아니, 뭐 옷까지는 괜찮은데 머리 염색하는 거 딱 질색이야. 막 새빨갛고 새노랗고 그러면 나는 좀 길 다닐 때 창피해, 창피해. 근데 경환이는 적당한 머리숱에 적당한 모발 힘에 숱도 어느 정도 있고 나는 경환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나는 염색한 남자 너무 싫은데. 야, 경환이 왜 욕심 많냐? 야! 야! 야,
야, 시야를 포기했네.
나는 너네 아빠가 올라올 줄 모르고 준비한 건데 이거 어떡하냐?
야, 뒤집어 쓴 거 아니야? <laughs>
얘 계속해도 되는 거야? 계속해도 돼? 머리 염색까지는 괜찮아. 근데 자기는 춤도 못 추면서 화필에 각기에 막 브레이크 댄스 추는 남자들 나 너무 싫어. 각기 뭔지 알아? 각기. 어?
오, 뭐야?
뭐야? 우와. 야! 야, 너네 아빠 혹시 요즘 스트레스가 많으시니? 왜 여기서 푸시니? 아니 뭐 여기까지도 괜찮아. 근데 요즘 아이돌들이 뭐예요? 춤추고 마지막에 뭐하죠? 엔딩 요정. 너무 싫어.
나부터, 나부터.
자, 이거 한 번 더.
이번엔 내가 할 거야, 내가!
자, 경환이. 자, 경환이에서 박수! 간다, 간다! 오늘은 코빅에서 경환이가 주인공이야.
야,
우리 잘 살게요.
우와.
뽀뽀해. 뽀. <laughs>
딸 안녕. <laughs>